안녕하십니까. 거미건설 한비호입니다. 자, 오늘도 시간은 돌아왔는데요. 이렇게 지금 전에 왁구를 이렇게 색칠을 한번 보내봤는데요. 어, 해놓고 나니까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네요. 면인도 깔끔하고, 역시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그 손길의 기술에 따라서 이렇게 퀄리티가 달라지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안에는 또 목숨을 건 사투가 시작되고 있는데요. 전기도 지금 막바지 세팅을 하고 있고요. 거의 이제 끝나가고 있고요. 지금 며칠째 아주 어려운 숙제를 풀고 있죠. 가운데 이렇게 지장보살님 방석이 있다 보니까 저 위에 작업하는 게 굉장히 난해하고요. 지금 몇 번에 걸쳐서 옮기고 설치하고 옮기고 설치하고 해서 마지막 두 면이 남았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는 도저히 각이 안 나와서 외부 옥상에서 바깥쪽, 바깥쪽에서 하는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네요. 지금 예, 보시기에는 별로 안 높아 보이시겠지만 요 높이가 십 미터죠. 진짜 그냥 저거, 그냥 저것만 해도 간이 벌렁벌렁 내려앉을 정도로 좀 소름이 끼치는데요. 밑에서는 피티를 안전하게 잡고 있으라니까 졸고 있네요. 예. 어제 밤, 잠에, 밤 안, 잠 안 자고 뭐를 하고 있었는지, 예? 꾸벅꾸벅 졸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셨듯이 여기도 아까 보여드렸나 모르겠네요. 이렇게 포인트가 다 돌아갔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모자 씌운 부분에 같은 색으로 아까 화장실하고 비상구 문 색깔하고 같이 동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. 어, 상당히 생각했던 것보다 그림이 잘 나왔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여기도 이제 안치단이 새롭게 앉혀질 지금 예정인데요. 안치단을 세팅을 참 잘 해놓으면 엄청나게 고급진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 끝까지 지금 이제 두 면 남았는데요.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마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이 댓글을 많이 올려주시는데요. 여기가 지금 안치단에 영정에 들어오실 때, 어, 부장님, 지금 여기 금액이 어떻게 해요? 이 안에?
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.
예?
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까지.
삼백오십까지. 그럼 뭐 관리비 따로 있습니까?
관리비 현재까지는 없어요.
없고요. 네. 자, 들으신 바와 같이 이곳에 들어오시게 되면 아직까지 관리비는 안 받고 평생, 평생 무료겠다, 그죠? 평생 무료라는데요. 한번 내방을 하셔서 요것도 한번 계획을 미리미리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에 오시면 또 관리하시는 분이 부장님과 과장님이 항상 그 근무 시간 이탈 없이 현장에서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도 상담이 가능하고요. 미리 이것도 준비를 해 보시는 것도 아마 좋지 않을까. 지금 현재 그 납골당 시설 허가가 잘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납골 시스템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그 품귀 현상이 일어날 건데 예약도 받습니다. 한번 오셔가지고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그것도 개안을, 개안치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게 드는데요. 한번 그것도 한번 잘 생각하셔서 없을 때 찾는 것보다 미리미리 가족들을 위해서, 어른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도 거미건설 한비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